사실 저는 어딜 가더라도 풍경보다 제 얼굴이 좋아요. 쭈빼기. 머리 뭐 희동이냐? 빨리 마음 편히 여행 나오셔서 다 같이 웃는 얼굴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럭키와니입니다. 다낭 살면서 사실 미케비치 제가 직접 놀러 오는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오늘 손님들이 계셔갖고 손님들 따라서 미케비치에 나왔습니다. 모래사장 지금 온 지 삼 주 만에 처음 밟아보는 날, 역사적인 기록을 한번 남겨볼까 합니다. 사실 저는 어딜 가더라도 풍경보다 제 얼굴이 좋아요. 쭈빼기. 미쳤나봐. 어디서 나온 생각일까요? 네. 저는 그렇게 살아요. 오늘 아침에 본 글귀인데 너무 좋은 글귀가 있어서, 우울증이 있을 때 아프리카 부족의 심리 상담하시는 분이 질문을 하신대요. 네 가지 질문. 가장 최근에 자신의 이야기를 해본 것이 언젠가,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본 게 언제인가, 노래해본 것이 언제인가, 춤을 춰본 것이 언제인가. 그렇게 네 가지 질문을 했을 때 최근에 내가 나를 위해서 투자한 것들이 없다면 그건 우울증일 수 있다. 그래서 본인에게 투자하는, 집중하는 노력을 하라는 얘기를 봤어요. 어떻게 보면 뜬구름 잡는 얘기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사실 공감 많이 되는 얘기여서, 베트남 왔을 때 사실 제일 부러운 거, 일 끝나고 나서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본인들이 좋아하는 걸 이렇게 하시는 모습이 너무 부러워요. 오늘 그래서 욕심을 좀 내려놓으려고 노력을 한 하루였습니다. 이 욕심을 내려놨더니 돈을 못 벌었네요. <laughs> 근데 그것도 또한 받아들여 보려고 해요. 왜냐하면 어려운 시국이잖아요. 여행을 가네마네 또 말이 많은 시기이기도 해서 아직 오픈도 안 했는데 그래도 오신 손님들이 꽤 많다. 조금 기다려서 타이밍 되면 그때는 좋은 일이 더 많겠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웬만하면 좋은 일로 하루를 다시 생각하면서 마감하셨으면 좋겠어요. 잊어야 될 것들은 빨리 잊어버리시고요. 계속 간직해야 될 좋은 추억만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서민구이라고 다낭 맛집이에요. 근데 여기에 카드기계 빌리러 왔다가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샤워 다 하고 나왔는데 갑자기 자연수로 샤워를 하게 됐어요. 비가 살이 따가울 정도로 아프게 세게 내려서 좀 그치면 다시 출발하려고 합니다. 녹록치 않은 해외 노동자의 삶. 그래도 오늘 꿈을 갖고 건물주 인사들과 미팅을 또 했습니다. 다낭에서 과연 저희 제삼의 인생이 펼쳐질 것인가 기대해 주십시오. 베트남의 일상을 담는 게 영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바빠요. 어떻게 된 거죠? 왜 이렇게 힘들죠? <laughs> 아, 샤워 다 했는데 보송보송하고 싶었는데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한국에서 멋있으려고 산 우비인데 멋있는 우비는 개뿔, 머리 뭐 희동이냐? 가오픈 상태에서 영업을 시작을 했는데 영업이 너무너무 잘 되는 바람에 재무 봐줄 직원도 없고 이제 며칠 전에 겨우 한국어 통역해줄 직원 하나 구한 상태에서 그 오래된 직원 네 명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지만 제가 도대체 감당할 수가 없는 일의 무게를 겪고 있어요. 카드 기계가 없는 상태에서 영업을 시작해버려서 남의 가게 카드 빌려다가 수수료 내고 세금 계산하고 또 남의 가게니까 이 전표를 또 맘대로 볼 수가 있나. 그래서 입출금이 제대로 정리가 안 돼갖고 머리 좀 식혀야지 그러고 그냥 바다로 왔습니다. 여기 사진 찍으면 되게 예쁘겠네요. 하지만 저는 우비를 입고 헬멧을 쓰고 머리는 눌리고 집에서 입던 반바지 입고 나와서 <laughs> 사진 찍어도 별로 각은 안 나올 것 같아요. 해외 생활이 어찌나 일이 힘든지, 대표란 이름도 어찌나 부담스러운지, 다낭 오면 사람들이 슬로우 라이프를 다들 기대하고 있지만 현실의 무게는 어디나 똑같, 똑같아요. 욕심이 없으면 슬로우 라이프를 할 수 있겠지만 욕심이 있다면 사는 건 다 버겁고 힘듭니다. 바다에서 보면 진짜 인간 점 같은 존재인데 이 점 같은 존재가 조금 더 큰 점이 되겠다고 이렇게 열심히 발악을 하면서 사는 거 보면 저도 제 자신이 좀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꿈을 가지고 왔다면 또 감당해야죠. 또 여유를 갖고 보니까 누구나 쉽게 올 수 없는 곳에 내가 와 있지. 좋은 기회지. 감사해야지. 또 힘내서 열심히 해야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다낭에서 행복해요. 하지만 꿈이 있어요. 여기서 일정량 매출 도달하면 이제 한국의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멀리 다낭에서 인사드리는 럭키와니가 아니라 다낭도 왔다가 한국도 갔다가 하면서 가까이 있는 럭키와니가 되도록 사업 잘 되기를 바래주세요. 가오픈에서 은근슬쩍 정식 오픈으로 넘어가야 되나 하는 이 곤란한 시기에 과도한 업무를 못 이겨 <laughs> 계속해서 정신줄을 놓고 있던 럭키와니였습니다. 한국 지금 코로나 뉴스로 좀 난리 났다고 하던데요. 빨리 마음 편히 여행 나오셔서 다 같이 웃는 얼굴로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직원분들하고 있는 영상이나 사진을 조금 올렸는데 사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배울 게 되게 많아요. 잘 살고 있는 건 맞아요. 돈을 많이 벌고 있죠, 대한민국이. 근데 행복지수는 사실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높으신 곳이 베트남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음식 먹을 때 혼자 먹기 미안하니까 오빠 음식 시킬 건데 같이 먹을래? 뭐 이렇게 애들한테 얘기하면 애들이 배가 안 고프면 아무리 권해도 절대 음식을 먹지 않아요. 너무 사소한 것 같고 그러는 걸 수도 있지만 어찌 보면 필요 이상의 것을 쫓지 않는 것도 굉장히 현명한 일이고, 그리고 과식하다가 살이 쪄봤던 <laughs> 저로서는 우리나라 분들이 왜 이렇게 날씬하고 예쁜가 의 해답도 사실 거기에 좀 있는 것 같아요. 혹시라도 영상을 아침에 보시는 분들, 오늘 하루 내가 꼭 필요한 거 아니라면 욕심 한번 내려놓고 무소유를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 베트남 분들이 많이 벌지 않아도 쉽게 행복해질 수 있는, 힘든 일이 있어도 또 쉽게 극복하고 또 다른 행복을 찾으실 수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루하실 수도 있지만 오늘 아침은 좀 힐링 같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발 드링킹 한번 하고 저의 일터로 가서 또 즐거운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